와, 빼삐 삐삐 삐삐 삐. 와와와와와와와와와. 어, 뿅. 와, 뿅 뿅. 얘들아 안녕. 응, 안녕 친구들. 내가 오늘은 맛있는 뽀로로 비타짱을 사왔어. 너희들이랑 나눠 먹으려고. 오, 진짜 진짜. 나도 다 먹어야지. 너 먹을 거야. 나도 먹을 거야. 나도 먹을 거야. 나도 꿀꿀 나도. 해리도 먹고. 우리도 다 먹을 거야. 자, 우리도 비타민 하나씩 줘. 맛있겠다. 와, 알았어. 그러면 오리 꽥꽥이 너희들이랑 다 같이 나눠 먹자. 자, 비타짱을 근데 큰일 났다. 왜? 그럼 왜? 와, 비타짱이 4개밖에 없어. 4개면, 잠깐만, 엠버, 꿀꿀이, 또치, 라바. 와, 이렇게 먹으면 없네. 이 크롱 빨리 내라, 내꺼. 냠냠냠, 나 혼자 먹을 거야. 잠깐! 뿅, 빵! 하마 아저씨가 나눠줄게. 하마 아줌마야, 난. 안녕, 나는 하마 아줌마야. 하마 아줌마인데 내가 너희들에게 사이좋게 나눠줄게. 먹는 게 있으면 친구끼리 사이좋게 나눠 먹는 거야. 오, 진짜요? 그럼 어떻게 나눠 먹어요? 잘 봐, 아줌마가 지금서부터 나눠줄 테니까는 우리 친구들 사이좋게 나눠 먹도록 하자. 알았어요. 뽀로로 나눠주세요. 알았어요, 해리 나눠주세요. 지켜볼 거예요. 알았어. 그러면 하마 아줌마가 똑같이 나눠줄게. 반 개씩 자르면 돼. 이렇게 잘 봐. 여기서 이렇게 아줌마가 하는 거 봐봐. 이렇게 반 잘라서 엠버, 그리고 꿀꿀이, 그리고 또 잘라서 이렇게 또치, 그리고 크롱, 그리고 또 잘라서 안 잘라지지? 라바, 그리고 루피, 그리고 또 잘라서 해리 너는 조그마니까 조금 먹어. 에이 싫어, 나도 많이 주세요. 알았어, 해리도 그럼 이만큼 먹어. 그리고 뽀로로. 뽀로로 게 좀 작네. 뽀로로가 저 해리한테 양보할 수 있어? 그럼요. 뽀로로는 양보할 수 있어요. 자, 좋아. 어때 친구들? 이렇게 나눠 먹으면, 반반씩 나눠 먹으면 친구 모두가 이렇게 사이좋게 하나씩 먹을 수 있어, 그지? 근데 이상하다. 왜 돼지 거는 왜 제 거보다 훨씬 더 커요? 오, 돼지는, 그러면 좀 더 잘라주자. 엠버야, 미안해. 돼지 어때? 콩콩, 알겠어요. 친구끼리는 사이좋게 나눠 먹는 거니까 엠버가 조금 더 먹어도 상관없어요. 우와, 돼지 완전 착하다.
이제 선생님 하마 아줌마 얘기 잘 알겠죠? 친구들이 먹는 게 있으면 이렇게 조금이라도 잘라서 나눠 먹으면 친구 모두가 이렇게 다 먹을 수 있답니다. 그러면 하마 선생님은 다음에 또 올게요. 아이, 부끄러워라. 이게 부끄러운 자세예요. 배가 너무 튀어나와서 살을 빼러 가야겠어요. 저는 다이어트 하고 올게요. 숑숑숑숑숑 콩! 아우, 창피해요. 숑숑숑 콩! 아우, 콩콩콩 콩. 와, 꽥꽥. 내가 가져온 음식이고 내가 가져온 비타짱, 뽀로로 비타짱이 친구들 모두가 같이 나눠 먹으니까 우리 꽥꽥은 너무 좋다. 와, 우리들도 모두 좋아. 크롱도 좋다. 뽀로로도 좋아. 루피도 좋고 햄바도 좋아. 오, 돼지도 좋다고 해리도 좋아요. 이 목소리를 다 어떻게 그놈이 그 목소리 같아. 큰일 났다. 오, 그래. 친구들아, 그러면은 우리 또 다음에 보고, 다음에도 또 맛있는 게 있으면 우리 또 사이좋게 나눠 먹자. 알았지? 응, 알았어. 그럼 친구들아, 모두 안녕. 다음에 또 봐. 안녕. 안녕.